INDEX 함수가 아주 똘똘하단 말이야. 근데 지금 INDEX 함수에서 하나 아직 못한 게 있어. INDEX 함수를 말이야, 이렇게 해서 지금 문제는 이거야. 단가 테이블 두 개야. 두 개. 요거하고 요거야. 근데 여기 단가 테이블을 적용하는 것을 요거 1번이고 여기 1번이고 여기 2번이라고 치자 이거야. 1번, 2번, 1번, 2번 이런 식으로 했다. 오렌지가 1번 테이블에선 얼만가, 망고가 2번 테이블에서는 얼만가. 이제 요게 어떤 땐 이걸 적용하고 어떤 땐 이걸 적용을 한다. 이게 되는 거지. 여기서 요걸 INDEX 함수 가지고 처리를 해라 얘기지. INDEX 함수 가지고. INDEX 함수는, 자 봐봐. INDEX 함수는 그리고 INDEX를 딱 치잖아. 이렇게 하고 괄호 딱 치잖아. 그럼 밑에 매개 변수를 항상 그 처음 함수를 접했을 때는 이 매개 변수를 잘 살펴보는 게 그게 좋은 습관이야. 근데 여기서 지금까지 썼던 건 요 위에 것만 썼다고. INDEX 요거. 근데 두 번째 게 또 하나 있네. 여기 뭐지? 레퍼런스가 있고 뒤에 area number라는 게 있구나. 이게 뭘까? 이거 요거야. 레퍼런스는 INDEX 함수에 요거 INDEX 함수의 또 다른 하나의 기능인데 테이블을 여러 개를 여기다 줄 수 있어. 그리고서 area number는 뭐냐면 어떤 테이블을 쓸 건가 번호를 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작성해 보자고. 여기서 이 area reference를 가로를 쳐. 가로를 치고 요 안에다가 이제 몇 개의 범위를 사용할 것인지, 뭐 테이블 이름을 사용을 해도 좋고 범위를 직접 사용을 해도 좋고, 여기에서 요거를 사용을 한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그냥 이게 떨어진 범위 선택을 하면은 콤마가 그냥 자동적으로 찍혀. 이렇게. 아, 그럼 이제 테이블 두 개야. 이제 테이블 두 개뿐만 아니라 10개라도 좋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10개 중에 몇 번째 테이블을 쓸 것인가 하는 거지. 여기서 그리고 row number, column number가 있잖아. Row number, column number. 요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INDEX 함수에서 사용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어떤 테이블을 갖다가 이제 사용을 할 것이냐 요거지. 그럼 여기가 row number, column number 하고 마지막 area number가 있잖아. Area number를 요걸 찍어주면 되지. 1번 테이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두 개의 범위가 있잖아. 첫 번째 범위, 두 번째 범위. 첫 번째 범위가 첫 번째 테이블이지. 그러니까 요 1번을 찾게 되는 거야. G5 요게. 요걸 참조한 게. 그럼 요렇게 가로 쳐주고. 그럼 여기 INDEX 함수 끝났고, 이제 여기서 행번호를 찾아야 되겠지? 행번호. 그럼 행번호는 매치 함수 쓰는 거잖아. 매치 함수, 그지? 매치 함수 t match. 찾는 값은 어느 거냐? 오렌지를 찾는 거지. 오렌지. 오렌지를 찾고 요것을 어디에 범위에서 찾느냐? 여기 요거 첫 번째 요거를 이렇게 주면 되겠지. 지금 테이블이 그 명칭은 똑같다고 가정하고 하는 거야. 명칭이 다르면 안 되겠지. 응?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은 또 뭔가 if 함수 쓰든가 뭐 써서 뭐 저걸 해야 되겠지. 근데 여기선 이게 테이블이 패턴이 똑같다는 것을 이제 전제하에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매치 함수의 마지막 매개 변수는 0이지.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열 번호가 있네. column number가. Column number는 어디야? 두 번째잖아. 단가. 요거 두 번째. 두 번째. 2. 괄호 닫고. 그럼 이제 요걸 쭉 당겨 내리려니까 요걸 절대 주소를 줘야 되겠구나. 요거 절대. F4. 요것도 F4. 또 요것도 F4. 절대 주소. 그리고 엔터. 100원. 그렇네. 망고는 두 번째 테이블에 있네. 두 번째 테이블을 사용한다 그랬네. 망고가 여기 얼마야? 125원, 125원. 그 다음에 애플은 첫 번째 테이블을 쓴다. 90원. 여기 첫 번째 애플 90원. 메론은 두 번째 테이블 걸 쓴다. 두 번째 테이블은 메론이 여기 있구나. 130원. 어? 어딨어? 됐네? 이렇게 했네. 그 다음에 2번, 이걸 2번 테이블 사용한다든가, 뭐 1번을 사용한다든가. 그지? 유용하지 않아? 그지? 응? 이렇게. 그래서 INDEX 함수의 마지막 사용 요령을 하나 더 챙긴 거야. Area라는 게 있구나. 범위라는 게 있구나. 아, 범위를 여러 개 줘가지고 테이블 여러 개 줘가지고 거기서 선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구나. 요게 중요한 거죠. 요렇게 테이블을 뭐 10개든 20개든 여기다 넣어주고 몇 번째 걸 쓸 거니 하고 하는 건 맨 마지막 매개 변수가 지정을 해주는 거네. 응? 오케이.